윤새노트 웹툰 뉴스가 여성가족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한 여러 편이 좀 나올 것 같아요. 오늘은 여성가족부의 광고 검열이라는 제목으로 이슈화가 되고 있는 자료가 있어요. 여가부 산하 소속인데 TV 광고 그리고 웹툰, 예능 이런 곳들이 이제 조사해서 성차별에 해당되는 장면을 분석을 한 거죠. 좋은 사례와 안 좋은 사례. 근데 그 성차별이라고 하는 그 광고 부분들을 다 보니까 너무 과도하게 역할 변화를 시켜놔서 이게 너무 조장하는 거 아니냐 그런 식으로 이제 인터넷에서 퍼지고 있더라고요. 아니 도저히 믿을 수도 없다라는 반응인데 그 몇 가지 사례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사례는 그 전자제품 광고인데 남자는 전자제품 무거운 거를 이렇게 들고 옮기는 중이고, 놓는 중이고요. 그리고 엄마는 애를 돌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그거에 대한 의견이 뭐라고 적혀 있냐? 아이 보기 집안일은 여성의 몫이고 무거운 짐을 옮기는 일의 일부만 거드는 것, 이렇게 표현해 놨더라고요. 일부만 거드는 것을 남자 역할로 단정지어서 성 역할을 아주 지정해가지고 고정관념을 강화시켰다, 이렇게 적어놨어요. 또 두 번째 사례, 콜라겐, 뭐 다이어트약 이런 거를 이제 파는 그런 광고인데, 콜라겐은 엄마 거, 여동생 거, 다이어트는 우리 여친 거 이러면 이제 여자친구가 막 좋아하는 요 약간 이제 두 개의 광고를 하나로 합쳤어요. 합쳤는데 뭐라고 적혀있냐? 여성은 콜라겐이나 다이어트 약을 먹는다는 그런 외모 지상주의적 생각을 조장하고 있다. 탈코르셋이라고 하죠. 그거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거 아닐까요? 사례 세 번째는 뭐냐? 그 광고 중에 저 호랑이가 나와가지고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 광고 있죠. 그 광고에 남자아이만 등장시켜서 남성성을 강조한다는 그런 성 역할을 고정했다라는 거예요. 사례가 워낙 많은데 딱 4개만 들어볼게요. 하나는 왜 남자아이는 파란색 옷에 늘 로봇이나 자동차 장난감 이런 거를 갖고 노는 활동을 시키며 여자아이는 분홍색 옷과 치마를 입혀놓고 뭐 인형이나 화장품 장난감 뭐 이런 그 집, 인형집 그런 장난감을 갖고 노는 걸로 늘 포장을 해서 성별 고정관념을 조장을 하냐 이렇게 적어놨는데, 어떻게 하라는 얘기죠? 예, 다들 이게 뭐냐? 여가부에서 이제 성차별 이제 TV 광고 정리한 거라고 딱 얘기하면, 어? 설마요? 이거 출처가 어딘데요? 자, 이거 조금 이따 출처도 사이트 들어오시면은 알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옳다는 거냐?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해결 방안까지도 적혀 있어요. 그 리포트 자료 보면. 그럼 남녀의 역할을 너무 조장하니까 입장을 좀 바꾸거나 아니면은 동등하게 이제 배치를 해라. 대부분 이런 의견인데, 자, 그래서 저 윤새노트가 해봤습니다. 자, 차별 없는 사례 첫 번째. 자, 이제는 여자가 무거운 걸 들어야 되고 아빠는 애를 돌보면서 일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을 텐데 요런 이제 장면을 이제 바꿔드리면 될까요? <laughs> 차별 없는 사례 2. 네. 지금 나더러 살 빼라는 거야? 탈코르셋 몰라? 아마 탈코르셋을 주장하는 여자분이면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건 뭐 입장을 바꿀 수도 없고. 그러면 여성부가 주장하는 입장이면 콜라겐과 다이어트 약은 도대체 어떻게 선전을 해서 팔아야 되는 걸까요? 폐기해야 되는 건가요? 팔 방법 자체가 없네요. 외모지상주의를 조장하는 거니까 여성가족부가 문을 닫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차별 없는 사례 세 번째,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요. 자, 캐릭터를 여자로 바꿨습니다. 근데 호랑이 캐릭터도 성차별인데요, 그죠? 아, 이것도 바꿔줘야 될까요? 네, 회사에 연락을 한번 해봐야 되나? <laughs> 그리고 네, 호랑이 기운이 솟아난다니까 이제 여자들도 힘이 솟겠네요. 네, 이제 뭐 무거운 것들도 들을 수 있을 것 같고. 네, 남자하고 여자가 엄연히 다른 존재로 태어나서 각자가 능력껏 할 수 있는 역할이 있는데 그걸 서로 가면서 협력하는 그런 성평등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성가족부가 주장하는 성평등은 그냥 남자 여자를 완전히 똑같이 대우를 해달라 이런 얘긴데, 그 대우라는 기준이 좀 많이 달라요. 그렇죠? 그래서 여성가족부가 그런 거를 자꾸 주장하니까 오히려 탈코르셋 분위기가 일어나고 워마드 같은 단체가 생겨서 오히려 여자들이 더 욕을 얻어먹는 분위기가 생긴 게 아닌가라고 전 생각을 해요. 사례 세 번째. 자, 바꿔봤어요. 남자아이는 여자 옷을 입히고, 네, <laughs> 꾸며주고, 여자 장난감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여자아이는 네, 장난감을 쥐어주고, 네, 로봇 장난감, 옷도 이제 남자처럼 입히고. 과연 이렇게 양쪽한테 선물 주고 입혀놓으면 서로 좋아할까요? 엄청 짜증내면서 막 부모한테 화낼 것 같은데, 아니면 울어버리거나. 여성가족부 안에 있는 네, 직원분들도 자제분들이 있을 텐데 한번 바꿔서 해보시라고 하면 어떨까 싶어요. 이걸 원한다면. <laughs> 네.
솔직히 그렇게 따지면 우리 웹툰도 잘못된 것 같아요. 늘 제가 설명을 하고, 아, 큰일 났네? 그리고 캐릭터도 늘 치마를 입고, 또 우리 와이프가 그림을 그리면서 집안일도 많이 하고 있는데, 네, 많이 잘못됐다라는 얘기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역할을 한번 바꿔봅시다. 자, <laughs> 제가 저거를 저 앞치마인가? <laughs> 입고 이렇게 이걸 원한 건가요? 아마 이걸 원했다면 참 우리나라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답답하네요. 남녀 구분을 아예 없애자라고 그런 의도로 양성평등을 외치는 거라면 도대체 인간은 왜 남자 여자로 나뉘어서 태어나는 걸까요? 생각을 한번 다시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확실한 팩트이기 때문에 직접 저희 윤새노트 웹툰뉴스 사이트에 오셔서 해당 자료를 보러 가시면 직접 그 자료를 보실 수 있습니다. 양성평등 모니터링 보고서 PDF 파일. 여기 자료 보시면은 실제로 아까 얘기 드린 그런 내용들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까 설명드렸던 광고네요. 네, 한번 보시면 조금 속이 좀 타지 않으실까. 요즘 여자의 적은 여자라는데 정확하게 따지면 여자의 적은 워마드와 여가부 아닐까요?